나는 치킨 매워. 정아, 이거 안 매워.
오.
냠냠 치킨 같아. 여기 꽉 저기.
아, 해봐.
좀
엄마한테만 가봐.
싫어.
해봐. 잠깐 맞아.
응.
진우 여기 왼쪽, 여기 오른쪽 이렇게.
진우는 kasi 태경이 앞에. 그러면 여기 왼쪽, 여기 오른쪽.
어, 그냥.
진우야.
내가 치킨 때였는데. 응. 엄마 추워.
음. 음, 어떡해.
응. 매워.
싫어?
응.
알았어.
엄마, 이만큼.
응. 응.
그랬어, 엄마 포크 있어. 어.
엄마.
드디어 나왔다.
에이, 이거 시합.
부산 일 호선의 경우 두 번째 영상에서는 부산 전차에서부터 시작해 부산 일 호선이
뭐야?
정우야 비켜줘.
개통하기까지 부산 일 호선의 역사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여.
여기서 엄마 치킨. 있어.
부산 일 호선은 노포역에서부터 더덕포 해수욕장역까지입니다.
이게 부산 노, 그 부산 전차랑 노선이 똑같대요.
이 중에서 범어골역에서부터 범어사역까지 구간이
현재 부산 일 호선이. 옛날 부산 트램이
음, 거기 앉아.
천구백팔십이 년에 설치했고 이후 이천십칠 년까지 부산 일 호선은 계속해서 노선이
어 여기
그래.
연장되었습니다. 지하철이라는 교통수단이 등장하기 전 서울과 함께 부산에도 전차가
머리 주세요.
여기 여기 포크.
다녔습니다. 지금은 전차라는 교통수단을 볼 수
응.
음, 저 포크 이렇게.
없지만 우리 부산 지역의 대표 대중교통수단으로 천구백육십이
자,
응.
년 기준으로 보면 온천장에서부터 시작해 이와 별도로
응.
자 먹어.
구시청 앞, 지금의 남포역 인근에서부터 시작해 영도로 향하는 노선도 있었습니다.
음, 한 번 더 먹을 거야.
군데군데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오늘날 부산의 대표 교통수단이었던 전차는 시설의 노후화와 시내버스의 증가로 인해 적자 운영이 지속되어 천구백육십팔 년 마지막 운행을 끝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그러나 이 당시 부산광역시의 인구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었고 이에 따라 부산의 교통난이 심각해지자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나온 것이 바로 지하철이었습니다. 부산에 지하철을 놓아야 한다는 주장이 처음 등장한 것은 있습니다.
노선 너무 다른데.
다만 서대신역에서부터 신평역 구간은 나중에 추진되었고 먼저 추진 구간은 노포역에서부터 서대신역 구간이었습니다.
Light color ano. 음, sabi kasi sa'yo.
여담이지만 광역시에서 유일하게 철도가 없는 영도구. 한때 이렇게 부산 전차가 운행하기로 했지만 이후 나온 지하철 계획에서
엄마, 응.
이것도 먹어, 이것도.
영도구를 지나는 계획이 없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천천히.
물론 그 이후 지하철 계획 변경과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부산 해상신도시 계획으로 영도구를 잇는 지하철 건설 계획이 잠깐 나오기도 했으나 이후 이 해상신도시 계획이 백지화됨에 따라 영도를 잇는 이 지하철 계획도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에이. 응, 이렇게. 엄마 판 할래 뜨거워. 응, 뜨거워. 많이 파 케첩.
이 정도만 걸리. 응. 이것도 이것도. 판하바 아가 많이 꾼거.
엄마, 음, 여기 뼈 있고.
Saya gusto malaki.
형아, 여기 뼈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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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스. 없어 왜? 이거 안 매워.
응?
진짜 안 매워.